안녕하세요. 노트북 리뷰는 danawa 노리다의 영댕입니다. 얼마 전만 하더라도 노트북 CPU 하면 우리는 인텔의 제품을 떠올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지만 최근에는 AMD 프로세서들의 성능도 부족하지 않고 오히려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 이번 영상에서는 최신 라이젠 르누아르 CPU를 탑재한 레노버 리전 5의 특징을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박스 디자인은 세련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크기는 제법 큼지막했습니다. 박스의 옆면에는 스펙이 표시되어 있는데요. AMD 라이젠 5 4600H 프로세서와 8GB 램, 그리고 256GB SSD와 GTX 1650 그래픽카드를 탑재했습니다. 그리고 프리도스와 윈도우 10이 탑재된 제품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어댑터는 gaming 노트북 치고는 콤팩트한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댑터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입력은 FreeVolt를 지원해서 해외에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력은 20V 8.5A 170W입니다. 레노버 리전 5의 색상은 팬텀 블랙으로 마무리되었는데요. 깔끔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레노버와 리전의 로고가 각인되어 있습니다. 바닥을 살펴보면 위아래에 고무 지지대가 배치되어 있어서 책상 위에서 잘 미끄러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부에는 dual cooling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무게는 약 2.3kg으로 묵직한 느낌을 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두께는 23.5mm로 레노버의 이전 gaming 모델보다 조금 얇아졌습니다. 옆쪽을 자세하게 살펴보면 통풍구와 USB 3.1 Gen 1, 그리고 오디오 잭이 탑재되었습니다. 반대쪽 옆면에는 상태 표시 LED와 USB 3.1 Gen 1, 그리고 통풍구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입출력 포트는 대부분 뒤쪽에 배치되어 있습니다. 왼쪽부터 이더넷과 USB Type-C, 그리고 두 개의 USB 3.1 Gen 1, HDMI, DC-in, 켄싱턴 lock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확장성은 충분하지만 뒤쪽에 배치되어 있어서 벽에 바짝 붙이기 어렵다는 단점도 있습니다. 그리고 뒷면의 위쪽에는 어떤 단자인지를 표시해주는 각인이 인쇄되어 있고 전원이 연결되었다는 것을 알려주는 LED도 탑재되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힌지는 180도 회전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과 간단하게 화면을 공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화면은 15.6인치 full HD 해상도의 IPS 디스플레이가 채택되었습니다. 특히 베젤이 슬림한 편이어서 콘텐츠에 더욱 몰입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에는 프라이빗 셔터가 장착되어 있어서 물리적으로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디스플레이는 120Hz를 지원합니다. 그래서 게임들을 더욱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는 숫자 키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게임은 물론이고 문서 작업들도 쾌적하게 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의 위쪽에는 전원 버튼이 배치되어 있는데요. 열 모드에 따라서 중앙에 배치된 LED의 컬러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키캡들은 하단에 곡선형 디자인이 적용되었고 모서리도 둥글게 처리되어 있어서 편안하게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키감도 상당히 경쾌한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리고 밝기를 조절할 수 있는 화이트 컬러의 백라이트를 탑재하고 있어서 야간에도 게임을 플레이하거나 타이핑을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치패드는 윈도우 10에 최적화된 스마트 제스처 기능을 지원해서 작업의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스펙을 확인해보면 AMD 라이젠 5 4600H 프로세서가 탑재되었습니다. 6코어 12thread를 지원하고 기본 clock은 3GHz, boost clock은 4GHz입니다. 램은 DDR4 8GB가 탑재되었고 확장 슬롯을 지원하기 때문에 용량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CPU-Z의 벤치마크 기능을 이용해서 AMD 라이젠 5 4600H 프로세서의 성능을 확인해보면 single core는 i9 9900KF의 약 89% 정도였습니다. 주목할 만한 부분은 multi-core 성능이 상당히 뛰어나다는 점이었습니다. 그래픽카드는 엔비디아 지포스 GTX 1650이 탑재되었고 메모리는 4GB입니다. 3D마크를 이용해서 성능을 확인해보면 타임스파이는 3715점, 파이어스트라이크는 8800점이 측정되었습니다. 그리고 레노버 리전 5에는 256GB 용량의 NVMe SSD가 탑재되었는데요. 속도는 상당히 빠른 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분의 슬롯을 장착하고 있어서 용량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레노버 리전 5에는 최신 와이파이 6가 탑재되어서 유선으로 연결할 필요가 없는 수준의 무선 인터넷 속도를 보여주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노트북의 성능을 전반적으로 평가해주는 PC마크 10의 점수는 5059점이 측정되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활용 방법을 확인해보면 빠릿빠릿한 NVMe SSD를 탑재해서 웹서핑과 같은 작업은 쾌적한 편입니다. 그리고 숫자키와 화이트 백라이트를 탑재한 키보드를 내장하고 있어서 문서 작업도 무리 없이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준수한 수준의 성능을 제공하기 때문에 사진이나 동영상을 편집하는 용도로도 어느 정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디스플레이의 품질이 뛰어난 편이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게임 성능을 확인해보면 리그 오브 레전드는 그래픽 매우 높음에서 최소 123, 최대 153, 평균 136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오버워치는 그래픽 품질 높음에서 최소 82, 최대 150, 평균 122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배틀그라운드는 전반적인 그래픽 품질 매우 낮음에서 최소 74, 최대 125, 평균 101프레임이 측정되었습니다. 비슷한 수준의 게임들은 문제없이 플레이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레노버 리전 5에는 60Wh 배터리가 탑재되었는데요. 화면 밝기 50% 배터리 절약 모드에서 동영상을 약 7시간 19분 정도 재생할 수 있었습니다. 준수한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레노버 리전 5의 특징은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우선 최신 라이젠 르누아르 CPU를 채택했는데 특히 multi-core 성능이 뛰어난 편입니다. 그리고 120Hz를 지원하는 화면과 GTX 1650 그래픽카드를 탑재해서 게임도 부드럽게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장성과 편의성도 부족하지 않은 편이라고 생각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가성비 좋은 gaming 노트북을 찾는 분들에게 레노버 리전 5를 추천합니다. 그럼 리뷰 끝!